쫑이야, 쫑이야, 배고파요? <laughs> 쫑이 배고파요? 지금 밥 달라고 이렇게 꼬리 흔드는 거예요? <laughs> 밥 줄까? 밥 줄까? 아, 귀여워, 진짜. 밥 먹으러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<laughs> 배고파서 이렇게 꼬리 흔드는 거 봐. 아, 진짜 귀여워. 아, 진짜 너무 귀여워. 밥 먹으러 가자, 아가. 밥 먹자, 밥 먹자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.